오케이.
김준 나이스 리.
아,
이거는 천천히 하니까 표정도 천천히.
아, nice, nice.
박스 박스.
Nice!
형 45도 자리 제대로 잡으라 그래.
아, 첫 골이 중요해.
화이팅!
아, 됐다, 됐다. Nice, nice, nice.
시간 보고, 시간 보고. 9,
8, 7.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손만, 손만, 손만.
정상, 정상.
수비 정상.
정상, 정상. 컵 보고, 컵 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박스, 박스.
정봉이 형 약간 화난 느낌.
야, 윤아, 박스 아웃 해, 박스 아웃.
종봉이 화이팅! 어휴.
박스, 박스.
아이.
종봉이 형, 형 뜨지 마, 뜨지 마, 뜨지 마.
박스 아웃 확실히.
박스 아웃, 박스 아웃, 박스 아웃. 수비, 수비 발 붙이고, 수비 발 붙이고.
박스 아웃만 못 찾게, 공 못 찾게. 오케이. 우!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좋다.
그래, 미안하다고. 해. 오케이.
오케이.
멍청아. 아유. 정말 끝냈어.
아, 오늘은 뭔가 벤치만 좋다. 아.
Good! 오!
아.
아, 아깝다.
백코트, 백코트.
들어가, 들어가, 백코트!
발 붙여, 발 붙여.
박스, 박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발 붙여서 해, 발 붙여서.
네, 기동력.
오케이! 아, 호슬.
공격해.
오! Nice, nice.
김유현!
윤현, 박스아웃 해, 박스아웃.
야, 여기 밑에, 밑에.
어, 윤희.
공 못 잡게, 공 못 잡게, 박스아웃.
<laughs>
좋아.
와, 윤희 짱이네.
나라 몸 잡고 달라. 여기 99번, 99번. 윤아, 1대1 적극적으로 해.
어?
아, 까비 나이스!
아유.
아, 달려, 달려, 달려.
좋아.
어, nice. Nice!
아싸.
조심해, 조심해.
김유현! 긴장하지 말고 해.
야,
<laughs> 윤희, 러브콜이 많아.
더 밀어, 밀어.
<laughs>
더 밀어, 더 세게 밀어. 더 세게 밀어.
붙여, 붙여.
오케이. 어, 저거 쉽네.
아, 괜찮아, 괜찮아. Nice!
아, 좋아. 아, 종봉이 형. 어, 종봉이 형.
멈추는구만.
어, nice.
돌려, 돌려.
형준이 자리, 자리.
용준이 형 자리 잡아요. 10초! 아, 까비. Nice! Nice!
어. 와! 우와!
Nice!
찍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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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야, 씨발, 여자친구가 좀 별의별 게 다 있네.
오, 대박.
진짜 대단.
아, 윤성봉!
코트의 사랑꾼.
오, 장난 아니야.
사모스 가나요, 사모스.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아, 이거 뭐.
아, nice, nice, nice. 아, 종봉이 형. 아, 종봉이 형.
박스아웃, 박스아웃, 박스아웃!
와, 이거 명장면, 명장면.
박스아웃 해, 유나! 유나 박스아웃 해, 박스아웃만! 박스아웃만 해!
손 들어서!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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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구수비, 구수비!
수비!
아, 오케이.
Nice! 주! 바로 주! 바로 주! 달려, 달려! 밀어, 밀어!
아, 아깝다.
이쪽 봐, 이쪽 봐, 이쪽 봐, 이쪽 봐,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형 들어와, 들어와, 괜찮아, 괜찮아.
쟤 왜 헷갈리게 해?
흥분했어.
수비, 수비, 수비. 3점, 3점.
아, 그 3점만 써.
박스, 박스, 박스.
없어.
Go, go, go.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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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힘 다 떨어졌어. 오우.
와!
오우.
이제 시대.
터졌다, 종봉이 터졌다.
이제 시대.
와, 종봉이 형 진짜.
수비, 수비, 수비. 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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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만. 아이, 수비. 그 수비, 그 수비.
아, 말렸다, 말렸다.
발 붙여, 발 붙여.
말렸다, 말렸어.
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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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만 들어, 손만 들어, 손만 들어.
아, 잘했다, 잘했다.
그치, 그치, 그치.
종봉이 형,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유나 손만 들어줘. 유나 걸어, 유나 걸어. 걸어줘, 걸어줘, 유나.
어우, 나이스.
해야지. 아, 유나, 유나.
아, 쓰리스.
유나 공격해. 유나 공격해, 공격.
원샷 막아.
라스트, 라스트, 막아.
야, 막고 끝내, 막고 끝내. 12대 12. 야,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유나, 유나 가.
아, 파울 아깝다. 살짝 지금.
박스 아웃, 박스 아웃. 박스 아웃 하나.
오케이, 나이스. 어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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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어휴. <laughs> 오늘 이상.
성공, 성공.
2초, 1초, 1초.
들어갈 예감이 강하다. 들어갈 예감이 강해. 들어갈 예감이 강하다.
아니, 안 들어가. 안 들어가.